이천이십 헌마 천사백사 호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제이 조 제오 호 등 위헌 확인, 청구인 유한회사 외 이천팔십이 명. 이 사건은 법인이나 다주택자의 중과세율을 적용하거나 합산과세하는 구 종합부동세법 및 시행령 조항들, 다주택자에게 양도소득세 추가세율을 적용하는 소득세법 조항, 임대사업자 등록 유형, 유형을 제한하고 임대 의무기간이 종료한 날 등록이 말소되도록 하며 임대사업자로 하여금 보증가입 및 등록 민간임대주택의 부기등기 의무를 강제하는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조항 및 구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조항들에 관한 것입니다. 구 종합부동산 부동산세법 및 그 시행령, 소득세법 조항들로 인한 기본권 침해는 과세처분 또는 경정거부처분 등의 집행행위를 통해 현실화되므로 이 부분 심판 청구는 기본권 침해의 직접성이 인정되지 않아 부적법합니다. 등록 유형을 제한하고 등록 말소를 규정한 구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조항들은 임대주택 제도의 개편 필요성, 주택시장 안정화, 임차, 임차인의 안정적 주거환경 보장 등에 비추어 임대사업자의 신뢰가 침해되는 정도가 크다고 볼 수 없으므로 신뢰보호 원칙에 반하여 청구인들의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습니다. 임대사업자가 부담하는 임대보증금 보증수수료는 연간 아무리 많아야 임대보증금의 약 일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않으므로 그로 인한 경제적 부담이 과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미가입 시 벌칙 조항 또한 그 법정형 자체가 과도한 형벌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보증가입 의무 및 벌칙을 규정한 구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청구인들의 재산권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부기등기 의무를 정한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조항은 예비임차인과 기존 임차인에게 해당 주택의 주요 임대 조건에 해당하는 정보에 대한 접근성을 용이하게 하여 국민의 주거 안정에 기여하기 위한 것입니다. 위 조항으로 인하여 임대사업자는 부기등기를 하여야 하고 다소의 경제적 지출을 부담하여야 하나 국민의 주거 안정이라는 공익보다 크다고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청구인들의 재산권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주문 일. 청구인들 및 공동심판 참가인들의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사일 개정되기 전의 구 종합부동산세법 제팔 조 일 항 중 법인 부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개정되기 전에 구 종합부동산세법 제구 조 일 항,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개정되기 전에 구 종합부동산세법 제구 조 이 항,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 개정되기 전에 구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 제삼 조 제일 항 제팔 호 남목, 소득세법 제백사 조 제칠 항에 대한 심판 청구를 모두 각하한다.
청구인들 및 공동심판 참가인들의 나머지 심판 청구를 모두 기각한다.